안녕하세요. 류마지기 유창길 원장입니다. 지난 시간에 피부근염에 대해서 정의를 설명드렸고요. 피부 관련 염증 증상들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피부근염 잠깐 요약해보면요. 근육과 피부에 자가면역성 염증이 생기는 질환이다. 류마티스 질환에, 류마티스 내과 범주에 속하는 질환이고요. 어, 피부 증상 없이 근육에만 염증이 나타나면 다발성 근염이라고 한다고 했고, 자가면역 이상으로 나타난 것으로 추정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특징적인 피부병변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가려우면서 화끈거리거나 눈꺼풀, 볼, 목 앞쪽, 어깨, 팔, 손가락, 손, 얼굴 쪽이 어떤 염증 반응이 나타나면서 가렵거나 붓는다, 화끈거리거나, 또는 팔꿈치, 무릎, 엉덩이 주변 발목 뼈와 가까운 쪽의 피부가 또 붉게 변하면서 붓는 증상이 특징적이다. 그것은 고트론 사인이다, 고트론 증후다, 이런 설명 드렸죠. 그리고 레이노 현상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다. 삼십 퍼센트에서 레이노 현상이 나타나고 진행되면 손끝에 피부가 조직이 괴사가 이루어지면서 궤양이 발생하고, 어, 구멍이 나다 보니까 봉합수술, 피부 봉합수술하는 경우도 생기고, 결절, 류마티스 관절염의 류마티스 결절처럼 팔꿈치나 무릎에 어떤 덩어리가 생긴 경우가 있고, 조조강직, 관절 강직이 나타나는 경우가 있다. 이렇게 피부 증상 설명드렸고요. 오늘은 이제 전신 증상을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전신 증상이 나타나면 상당히 안 좋죠. 몸이 힘들어집니다. 어떤 증상이 있냐? 근육 증상이 전신 증상으로 나타나는데, 엉덩이나 허벅지, 어깨, 팔꿈치 위쪽에 이 팔뚝, 팔뚝 부분의 근육이 작아지고 목 근육도 작아진다. 그러니까 근육이 작아지면서 이제 위축이 되는 건데, 몸통에서 가까운 부위의 근육들, 그럼 볼까요? 엉덩이나 허벅지 근육 빠지면요, 앉았다 일어나는 거 어려워질 수 있어요. 걷는 거 어려울 수 있고요. 어깨, 팔 동작 힘들 수 있죠. 그러니까 걸음걸이 변하고 일상생활 동작에서 어려움을 느끼게 된다. 그러니까 심해지면요, 목 근육이 작아지면 머리를 들어 올리는 것조차 힘들 수 있다는 거예요. 베개에서 머리를 들어 올리는 것조차 힘들 수 있다. 그러니까 굉장히 이 전신 증상이 나타나면 피부 근염이 아, 간단한 게 아닙니다. 심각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증상은 목이나 혀, 인두부, 그러니까 이쪽에, 이 목 인두부 쪽에 어떤 근육이 작아지면 말하는 게 어려워지거나 삼키는 게 어려워집니다. 그러니까 이런 전신 증상들이 나타나면은 근육이 작아지면서 그 근육에 해당하는 동작들이 어려워지니까 삼키는 것도 힘들어지고, 목을 들어올리는 거, 팔 동작, 걷는 동작, 일상 동작이 문제가 생겨요. 근육이 작아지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이 피부 근염의 전신 증상이 나타나면 사실은 굉장히 힘들다, 쉽지 않은 상황이다 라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근육 크기가 점점 작아지고 그리고 또 굳어져요. 그러다 보니까 관절이 굽은 상태로 고정될 수 있다는 게 또, 어, 무서운 점입니다. 그러니까 관절이 근육량이 빠지면서 관절 위축 나타난다는 거예요. 강직이 되고, 위장관에도 근육이 있는데 위장관 근육, 심장의 근육, 폐의 근육, 이것은 내부 장기의 근육으로 일단 침범이 된 거죠. 위장이나 심장, 폐로 증상이 나타나게 되면 위장 같은 경우는 삼키고 소화시키는 작용에 있어서 문제가 생기고요. 심장이나 폐 같은 경우는 부정맥이나 호흡곤란, 발성장애도 나타날 수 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심장, 폐, 위장관 쪽으로 내부 장기로 침범되면은 어, 생각보다 굉장히 위험한 어떤 증상들이 나타납니다. 이처럼 피부 근염은요, 어, 생각보다 가벼운 증상이 아니고 전신 증상이 나타날 경우는 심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피부 증상만 나타나면 그래도 괜찮은데 이렇게 내부 장기로 침범되는 경우, 근육으로 침범이 많이 되는 경우는 상당히 위험한 증상들도 나타날 수 있다. 피부만 나타나는 타입이라면 관리를 미리미리 잘해서 근육으로 침범되지 않도록, 확산되지 않도록, 진행되지 않도록 막아야 할 것이고요. 근육 쪽으로 침범된 증상, 또 이런 전신 내부 장기로 침범된 증상들은 어, 상당히 어, 안 좋은 상황일 수 있기 때문에 어, 철저한 관리와 치료가 필요한 것이 피부근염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 피부근염에 대한 세 번째 시간으로 이어가겠습니다. 류마지기 유창길 원장이었습니다.